아, 오늘 또 왜 이러지? 아, 이번 주 왜 이러지? 왜 해도 안 되지? 난 언제까지 이걸 갖고 살아야 되지? 이렇게 가신다라는 거예요. 안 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 때문에 안 나지. 이 이유를 보려고 하지 않았구나. 이 이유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구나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이거를 해결해야 되겠다. 이걸 해야 되는데 안 했고 이걸 안 해야 되는데 했다. 이런 포인트로서 우리는 계속 개선을 시켜나갈 수가 있고 그 개선이 효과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왜냐면 이게 방법론이에요, 여러분. 그냥 무한 반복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잘못된 방법을 최선을 다해서 누적치를 높이면 높일수록 잘못된 방법이 또 나를 더 망쳐놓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인지부터 정확하게 잡고 시작해야 되는 병이 장애가 즉슨 발성장애라는 것을 절대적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인지를 다시 해주셔야 돼요.